코딱지입니다.
보여주세요.
코딱지를 파면 절대 안 됩니다.
콧구멍이 어디 있는데요?
콧구멍 이거
코딱지는요? 네, 넣어보세요.
이제 이렇게 넣으면,
돼지코야?
아니, 코딱지. 지금 우리 코 만드는 거야.
코딱지! 오, 잘하는, 어머, 잉?
<laughs>
뿅! 코딱지가 내려갔어요. 오, 잘하는데.
이것도 코딱지야.
코딱지라고요?
응.
코딱지를 콧구멍에 넣는 거예요?
응. <laughs> 섞였어.
보여주세요.
<laughs>
어디 봐보자. 엥, 코딱지가. 호준아, 돼지코에 코딱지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응? 응. 내 돼지 코에 코딱지가 아직 2개 있잖아.
몇 개 만들 건데, 돼지 코딱지?
<laughs> 응.
5개? 오.
<laughs> 됐다.
어?
<laughs>
어디요? 코딱지 완성!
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코딱지를 팠어.
진짜?
응. 이게 코딱지인데 코딱지는 아주 동그래서
응. 응.
먹으면 안 돼.
코딱지 먹으면 안 돼요?
응.
왜요?
응. 그럼 세균들이 들어가 있어.
네. 세균들이 들어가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고요? 역시 똑똑하네. 코딱지 빼주고 있는 거야?
응. 그런데
응.
그리고 코가,
코딱지 구출 대작전!
하지만 코딱지는 절대 구했어.
왜? 왜 못 구해?
없기.
뱃속에 들어가기 때문이지.
뱃속에 들어갔다고 코딱지가? 누가 먹었어?
예전에. 엄마, 나는 예전에 코딱지를,
응, 응. 어제 예전에 코딱지 먹었다고? 언제?
예전에 어린이집에
왜? 그거 먼지 많고 세균인데 왜 먹었어? 이제 먹으면 안 돼, 알았지?
네.
코딱지 어떻게 먹었어? 아유, 아유, 안 돼.
씹어서.
코딱지 이거 먼지야. 이제 먹으면 절대 안 돼.
네.
약속해.
꼭 약속해.
꼭 약속해.
<laughs> 여러분들, 이 두 동물들이 모여와가지고 막
응, 응, 응,
부딪혔는데 이렇게 둘 다 짠!
응,
이렇게 이렇게 둘 다 이렇게 이렇게 둘이 어?
응, 응. 어, 뼈 같아. 뼈.
왜?
척추뼈 같아.
왜?
척추뼈.
저쪽에 이렇게 생겼어?
응.
그럼 이건 뭐 같아?
그것도 척추뼈.
그래?
응. 역시 공룡 박사.